자, 여러분 운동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덤벨 숄더 프레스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굉장히 많이들 하시는 운동이고 좋은 운동입니다. 기본적으로 덤벨 숄더 프레스가 기능적으로도 되게 중요한 운동이지만 우리가 이거를 할 때 주로 하고자 하는 거는 삼각근의 근비대이기 때문에 그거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발로 차신 다음에 누워주시고 쇄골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쇄골 고정을 잘 해주세요. 너무 흉추를 신전시키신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복근과 허리에 힘을 주시고 척추를 중립 맞춰주시고 그 상태에서 전완 수직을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말씀드린 쇄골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하면서 수직으로 왔다 갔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쇄골이 절대 앞뒤로 움직이면 안 되고 잘 고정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의 팔 근육과 삼각근이 덤벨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손을 위로 자연스럽게 밀어 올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케이. 끝나셨으면 이렇게 무릎으로 받아서 자연스럽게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셋업을 하실 때 무거운 무게를 하게 되면은 양손을 다 함께 올릴 수 없으니까 하나 올리시고 나머지 하나도 반동 쳐서 올려주신 다음에 자연스럽게 복근과 허리에 힘을 줘서 세팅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흉추를 너무 들게 되면 어깨 관절에서의 적합한 외회전이 나오지 않게 되기 때문에 흉추를 들어서 외회전이 나오지 않는 것을 보상해서는 안 되겠고요. 자연스럽게 그냥 누워있다고 생각하시고 복부와 허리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쇄골을 잘 고정시켜 주시고 그대로 손으로 수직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때 어깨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팔을 위로 뻗어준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주시고 하나씩, 하나, 둘, 그대로 자연스럽게 누워서 쇄골 딱 고정시켜 놓고 쇄골이 전후로 움직여주지 않게 해주시면서 그대로 수직으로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